진심인 아이가 왜 콘서트를 못 갔을까? 이 정도로 <laughs> 진심인 아이가. 이거 썸네일이다.
썸네일?
콘서트 못 간 캐럿들. 썸네일이다 이거.
이런 애도 못 갔어요, 여러분. 괜찮아요.
우와, 티비 엄청 커.
키 엄청 크지?
개쩔어. <laughs>
무섭어.
부석순. 야, 포즈 취해줘. <laughs> 이거 이제 캡처해서 저장하는 거지. 찰칵.
나 이거 생각보다 마음에 들었어. 인트로.
아니, 이렇게 만들 수 있는데 왜 그동안 생일 info는 어, 왜 그따구로 만들었으며.
아니, 원우 때부터 바뀌었더라고, 그 인트로.
그러니까
여러분, 저희가 술게임을 만들었어요.
얘는 진심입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면 제가 무료 배포해드리겠습니다. 이거 워드 파일이거든요?
개웃기네. 이게 왜, 왜 있는 건데?
그래서 이거 지금 너 이거 써야 돼. 너 이거 써야 되고, 나 지금 떡볶이 가져올 테니까 너 이거 채워놓고 있어.
아, 네. 어, 알겠어.
옆에 위에 네 이름도 써야 돼.
알겠어.
내가 형광펜도 갖고 왔다고.
아, 알겠어. 나도 너, 네, 민트색.
세븐틴 광인임 거의.
오케이. 뭐 왠지 얘랑 다르게 적어야 될 것 같은데? 어, fuck my life 하고 막상 정하려니까 나 숨이 찰 것 같아. 저거 내보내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그 다음에 숨이 차게 너를 원해. <laughs> 나에게 힌트를 줘, 세븐틴. 나 이런 거 못한단 말이야. 그 다음에 앵콜, 캠프파이어. 아, 이 떠내려 다음에 캠프파이어 할까? 파이어 한 다음에 오랜만에 스냅슛 달려야지. 스냅슛.
매끄러움과 두께의 차이. Always.
따라따. 우와우.
어제 꿈 좋은 꿈 꾸셨어요?
저 뱀 꿈 꿨는데요. 겁, 겁나 큰 구렁이가 나의 몸을 또아리 틀었어.
뱀이요?
나 죽을 뻔했어. <laughs> 복권 샀는데? <laughs> 드디어 트렌드에 따라갑니다.
밥 먹는 간지.
맛있겠다.
짠!
건강하세요.
여러분, 콘서트는 온라인 콘서트 나쁘지 않습니다.
아, 시원해.
아, 좋다. 나 진짜 행복해. 진짜로.
뭐, 뭐 어쩌라는 건데?
뭐 어쩌라는 거지?
뭐 어쩌라는 건데?
이거 원래 delay view예요? 아니지 않아요?
Delay view? <laughs> Multi view긴 한데.
십일만 원이나 받아 처먹었으면 똑바로 해야 될 거 아니야. 지금 우리가 돈이 남아 도는 줄 아나?
남아도는 사람 아니지. 비록 세로랑 마라 엽떡을 먹고 있지만. I just wanna feel the vibes. 우와.
아, 상상도 못했네 진짜. 아, 어떡해.
I will, I will. It's real, it's real.
아, 호찬이 너무 이뻐.
에이드라도 사올걸.
야, 드레스 코드 주황, 주황색 대충 맞춘 거 아님? 맞춘 거 아님?
와. 마, 맞춘 거예요.
맞춘 거임. 중간 결산 지금.
씨발, 내가 갔어야 돼. 나 고맙다 보고 죽어야 되는데.
<laughs> 저기
내가 울지 마라 고맙다 보고 죽어야 되는데. 나 하이브 이 새끼 나와봐. 너네 나랑 그 맞짱 떠야 돼. 씨. 아, 내가 갔어야 된다고.
중간 점검.
아, 씨발, 내가 고생했다.
와, 해랑이가 한 개 차이로 앞서가고 있어요. <laughs> 너 세 개.
나 몇 개 맞췄냐? 어, 왜 세 개로 맞췄냐?
나 두 개. 야, 웃겨 죽겠네. 헐, 에바, 에바.
그러니까 오타쿠, 오타쿠 심장 뛰게.
우와.
와, 진짜 너무 잘생겼다.
아, 카메라 작정했냐, 진짜로? 와, 힙합팀인가 보다. 이야.
사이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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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어에어.
왜요, 왜요?
어, 미쳤나봐.
Back it up! 야, 미쳤다.
민규 봐. 그거 딱 반란군이잖아, 반란군이잖아. 아, 씨발, 저러는 크롭 내자 미쳤나고. 김민규 봐.
길막마저 부담시켜 애써 불러도 날 못 시켜 쇠불 달려 뛰어 일선.
아니, 이거는 나중에 그냥 계획 있고 그냥 나중에 하고, 그리고 그 사실 이번에 아동한 베스트 왔어요. 이제 하이라이트 때 약도 입고 나.
날씨와 꽃길 위의 추억들 모두 적은 쪽지를 앞으로 내서 서로에게 건네주면 돼. 보일 듯 말 듯 했던 우리 속마음을 앞으로 더 쉽게 알아볼 수 있을 거야.
로다.
서로의 눈빛 이젠 알잖아. 밤하늘 밝게 비춘 우리의 노랫소리, 우리의 웃음소리, 하나 둘씩 튀는 불씨 속에 우리 <laughs> 뭐야 이게? 밝게 빛나고 오늘이 지나가도 함께 만든 이 노래 잊지 않았으면 해. oh, 내 옆에 있던 너, 네 옆에 있던 나, 서로를 만든 우리의 캠프파이어.
재밌었다.
아, 아주 나이스 무한 소감은?
아, 네. 생각보다 침대에서 제자리에서 이제 몸을 흔들면서 하는 아주나이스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할만해요. 친구와 함께라면 술을 마시고 취기에 의해서 하면은 생각보다 여러분 생각보다 할만해요.
소주 반병과 맥주 한 캔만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어.
어, 어디 치즈 이거 그걸로 써줘.
쯔... 썸네일?
어, 썸네일에.
그래, 한번 해볼게.
했으면 좋겠네.
음, 모르겠고요. 맥주 거품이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종이컵에 따라 원래 이래.
아, 알겠어.
아까 얼음컵을 사왔어야 되는데.
이거 뭘까요?
트랙합니다.
뭘까요? 별안간 새벽 한 시에. 나 근데 디자인을 아예 몰라서 이렇게 뒤를 봐도 몰라.
응.
핫! 어, 지훈이, 명호? 도겸이? <laughs> 최혜지 이렇게 나란히 준 거 굉장히 의심스러워요.
<laughs>
굉장히.
의심스러운 건 아니고.
얼, 민규? 어, 뭐야, 잠시만. 셀프가 민규야? 아, 그런 거였어?
내가 민규 셀프를 뽑았거든요. 내가 민규 잘 뽑잖아.
미쳤나봐. 미쳤나봐. 이걸 준다고?
당신 트랙 안 산다길래 뭐라도 줘야 되지 싶어서.
어, 눈물 나.
이거 좀 뭐냐, 버논이도 셀프야.
맞네.
인증샷 찍어야 돼.
알겠어. 고마워.
이쁘지? 잘 나왔다니까 민규.
짱? 이거 엄청 귀엽다.
응. 멤버 이름을 적고 뭔가 행동이나 말을 적는 거지.
포인트. 시고승.
좋습니다. 여기까지 들리네요. 자, 오늘 즐겁게 후회 없이 한번 놀아봅시다. 안녕하세요, 세븐틴 디노입니다.
<laughs> 서원은 니즈 내게 그대뿐이죠. 아, 이제 진작 불 끄고 볼걸. 예, 아무 말 없었던. 소용돌이치는 하루 속에 사소한 행복을 나에게 줘서 비어있는 나의 세상의 모든 미소를 지어줘서 가는 길에 숨이 찰 때도 쉬운 날 길 잃을 때도 손을 내밀어주는 헤이 그대에게 전해주고 싶은 이야기 그대에게 그대에게 말하고 싶어 이렇게 또 oh.
그대에게 소용돌이치는 나였어.
원한 사람이 있다면 그거 당신이겠죠.
후후. To the top 이대아 이거 히트다 그렇다. 세븐틴 사랑해.
We so hot, we so hot.
Super hot. 미친 듯이 oh yeah.
Oh,
오늘부터 해방야. 달려. 기분 기분 기분. 어.
아주 Nice.
나?
Everybody jump.
여러분, 우리 들어올 테니까 놀아주세요.
준비됐어. 준비됐어. Nice.
아주 nice.
기분 기분 기분.
Wow, nice. 아, 너무 힘들어. 아, 나 진짜 나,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너무 힘든데?
야, 님 소주 몇 잔 마심?
아, 몰라, 기억도 안 나. 아, 너무 힘들어. 아, 잠깐만. 아니, 원래 온콘 이렇게 힘든 거야? 아니, 원래 온콘은 좀 편하게 즐기고 약간 그런 거 아니냐고. 왜, 왜 이렇게 힘들지? 아니, 왜 힘들까?
정신 차리세요.
아, 너무 힘들어.
아, 진짜 웃겨 죽겠네.
살려주세요. 너무 힘들다.
아, 재밌었다. 이게 세븐틴.
솔직히 콘서트 못 가 진짜 개 힘들었거든. 근데 오늘 앵콜하고 나니까 진짜 콘서트 현장 갔잖아?
응. 응.
나 지금 집에 못 갔을 것 같아. 어, 너무 힘, 왜, 왜 이렇게 힘들지?
뛰었잖아, 같이.
어.
응원.
여러분, 온라인 콘서트는 술과 침대, 그리고 친구 한 명만 있으면 콘서트 부럽지 않다. 일 년 부럽지 않다.
아.
You say, let me hear you say.